안녕하세요. 이 세상에 태어나 존재하는 사람들은 누구든 처음부터 그냥 있는 건 아니잖아요. 누군가 날 낳아주었기 때문에 태어난 거고 사람들은 그걸 부모라고 하죠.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하지만 저에게는 몸으로 낳아주신 부모님보다는 가슴으로 낳아주신 부모님이 더 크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니, 부모님이라고 하기에도 좀 어렵겠네요. 저에게 있어 부모님은 딱 한 사람뿐입니다. 저는 소위 말해 축복받지 못한 임신으로 태어난 존재였습니다. 아이가 아이를 낳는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 부모님은 자신들 스스로 책임지기 어려운 나이에 저를 낳으셨고 그 결과는 고스란히 제가 다 감당해야 했습니다. 두 사람은 어찌어찌 결혼까지 하게 되었지만 책임감이 강하지 않으셨던 아버지는 제가 세 살 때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버리셨으니까요. 엄마 역시 책임감이 그렇게 투철하지는 않으셨고 세상에 어머니들에게 다 있다는 모성애 역시 우리 엄마에게는 없는 것 같았어요. 그나마 제가 먹고 살면서 이 정도로 클 수 있었던 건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도 안 하면서 그저 친구들과 놀기 바빴던 저희 엄마는 저를 키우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제 기억에는 항상 저희 외할머니와 엄마가 싸우는 모습이 강하게 박혀 있었죠. 이놈의 기집애가 어딜 저렇게 싸돌아다닌다는 거야? 전 이 새끼 밥 먹일 생각은 하기는 해? 어? 아 몰라. 애들이 부르는데 어떻게 그럼? 네가 사고쳐서 저질러 버렸으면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야, 책임을. 저게 무슨 잘못이라고 저러고 크고 있겠냐고. 아, 저거 나 혼자 나왔어? 왜 나한테만 그래? 아 몰라. 나 늦게 들어올 거야. 전화하지 마. 어릴 적 저희 엄마와 할머니의 대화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 엄마의 외출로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저는 유년 시절을 보냈어요. 할머니나 할아버지도 그냥 있으니 어쩔 수 없이 키우는 입장이라 큰 사랑을 주진 않으셨습니다. 그냥 의무만 다할 뿐이었죠. 그러다 어린 나이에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저는 그날부터 세상에서 저의 존재를 부정하게 되는 생각까지 갖게 되었어요. 그때가 아마 초등학교 이 학년쯤 되었을 것 같아요. 그날도 외할머니와 저희 엄마는 싸우고 있었고 할머니는 전날에 외박을 하고서도 밤늦게 들어온 엄마에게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야, 이놈의 기집애야. 너 네 새끼 저렇게 키울 거면 그냥 고아원에 보내버려. 나도 이제 아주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내 자식도 이렇게 키우기 힘들어 죽겠는데 아주 그냥 저거까지 너 닮아서 이렇게 속썩일까봐 벌써부터 걱정이다, 걱정. 아주 무섭다, 무서워.
외할머니는 잠을 자고 있는 저를 보며 엄마에게 말했고, 사실 이리저리 눈칫밥을 많이 먹고 사는 탓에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던 저는 이미 엄마가 들어오는 문소리에 깨어 있었어요. 하지만 다시 잠들기 위해 눈을 감고 있었을 뿐이었는데 외할머니는 제가 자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는 엄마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듯 했습니다. 그때 저는 저의 존재가 정말 사람들에게 쓸모없는 존재, 귀찮고 걸림돌이 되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었죠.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정말 수많은 고민들을 한 채 저의 자존감은 낮아지고 낮아지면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중간에는 제가 초등학교도 졸업하기 전 엄마도 집을 나가버리고 저는 계속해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가시고 나서도 우울한 유년기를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성인이 되어 대학도 포기한 채로 저는 직장부터 다녔습니다. 하루빨리 이 지겹고 삭막한 집에서 나가고 싶었거든요. 악착같이 돈을 모으면서 지내던 와중 회사 안에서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형제도 많고 부모님에게 사랑도 많이 받아 굉장히 성격이 따뜻하고 인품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외로운 성장기를 보내면서 까칠한 외할머니 밑에서 컸기 때문에 저 역시 성격이 남들보다는 조금 까칠한 부분이 컸어요. 하지만 그런 점도 저희 남편은 다 받아주더군요. 솔직히 말해 저한테 이렇게까지 헌신적일 필요가 없었는데도 남편은 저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죠. 시댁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분 다 성품이 좋으셔서 그냥 자식 대하듯 저를 잘 대해주셨어요. 친정복은 없었지만 시댁복을 타고난 것 같다고 생각하며 지내던 도중 저는 또 한 번의 친정 쪽으로부터의 불행을 겪어야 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결혼을 얼마 안 돼 그동안 서로 이야기를 하던 사업 아이템으로 사업을 하게 되었어요. 평소 얼굴이 많이 까칠하고 예민하던 저는 아주 순한 제품들만 얼굴에 바를 수 있었기 때문에 가끔씩은 집에서 천연재료를 모아 화장품을 만들어 쓰곤 했었어요. 그러다가 화장품에 더욱 깊은 관심이 생기게 되어 전문적으로 해보고자 화장품 조제관리사 쪽으로 대학 공부도 다시 하면서 화장품을 만들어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공방으로 시작해 소소하게 판매를 하던 것이 인기가 점점 좋아지고 나니까 인터넷 쇼핑몰 쪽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 안에서도 꽤나 장사가 잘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시작한 작은 사업이 점점 번창하게 되면서 저희 가정에 모이는 돈도 많아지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그래도 키워준 정이 있어 외할머니에게 용돈을 넣어드렸어요.
엄마가 저를 워낙에 어린 나이에 낳았기 때문에 두 분 다 정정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손녀된 입장으로 점점 늙어가는 모습을 보이시는 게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이 어느 정도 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적지 않은 용돈을 양가에 보내드리면서 저희 나름의 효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이렇게 큰 참사를 불러올지 몰랐어요. 어느 날 남편이 노발대발하면서 집으로 들어오더군요. 워낙에 성품이 온화한 사람이기 때문에 화를 내는 걸 거의 못 봤었는데 어쩐 일인지 집에 불같이 화를 내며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 그런 인간도 부모라고. 어머, 여보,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당신 그동안 도대체 어떤 삶을 산 거야? 장인 장모님 그런 사람들이었어? 그래도 나는 당신 외조부님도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했지만 장모님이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고 나니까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 아니, 우리 엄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엄마는 나 어렸을 때 집 나가셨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알았는지 우리 사무실로 찾아왔더라고. 그리고는 다짜고짜 돈을 내놓으라는 거야. 그동안 장모한테 인사도 없이 딸 데리고 갔으면 그 죄값 돈으로 치르라나 뭐라나. 뭐라고요? 누가 그랬다고요? 저는 믿을 수 없는 소리에 너무 당황해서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에 저를 버리고 떠나버린 엄마가 어떻게 저의 소식을 알았는지 저희 사무실까지 찾아왔다는 소리를 듣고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어요. 출처는 당연히 외할머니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고 저는 곧바로 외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물었습니다. 할머니, 혹시 엄마한테 제 얘기 하셨어요? 엄마한테서 연락 온 거예요? 무슨 소리냐? 난 모른다. 네 엄마가 어떻게 나랑 연락을 한다고 하는 거야? 너 어릴 때 도망가서는 코빼기도 못 봤는데. 근데 엄마가 어떻게 저희 회사까지 찾아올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할머니가 알려준 거 아니에요? 아니, 네 엄마가 나타났으면 너한테도 좋은 거 아니냐? 어떻게 그렇게 성을 내, 성을? 나한테 찾아왔으면 내가 이러지 않죠. 제 남편한테 찾아왔단 말이에요. 다짜고짜 찾아와서는 돈 내놓으라고 했대요. 뭐야? 아유, 그냥 너 보고 싶다고 간다고 했는데. 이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하, 엄마한테 연락해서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나 버리고 간 엄마, 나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요. 거기다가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게 정상이에요? 두 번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할머니도 또 한 번 엄마한테 제 이야기하면 저 정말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외할머니에게 크게 화를 내고 나서는 저는 며칠을 앓아 누워버렸어요. 정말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고 남편에게도 너무 창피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 뒤로 다행히 엄마라는 사람은 저희 앞에 일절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그날 제가 얼마나 힘든 세월을 살았을까 장모를 보면서 느끼게 되어 더 화가 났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창피해서 남편 얼굴 보는 것도 민망했는데 오히려 남편은 그런 저를 또 한 번 품어주었습니다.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엄마는 그동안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지도 않으셨던 건지 정말로 돈 이야기에서 막혀버리니까 조금 더 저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저는 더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빨리 털어버리기 위해 저는 더욱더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이제 제 인생에서 엄마라는 단어를 지워버리기로 했었어요. 솔직히 그전까지는 엄마가 한 번쯤은 나를 만나러 오진 않을까, 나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전혀 아니었어요. 저의 생각과 이상과는 달리 엄마는 너무나도 불쾌하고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그것도 제가 아닌 제 남편에게 말이죠. 그렇게 또 하나의 기겁할 만한 사건을 지나서 저는 또 일에 집중한 결과 점점 더 사업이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냥저냥 살아가던 중 이번에는 외할머니에게 갑작스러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얘 이나야, 이 할미 암이란다. 이 할미 위암이라는데 아주 죽겠다. 치료 빨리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 이 늙은이들이 너 키우면서 돈을 얼마 못 모았어. 그러니까 치료비 좀 다오. 네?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암이라뇨. 그동안 그런 말씀 없으셨잖아요. 얼마 전부터 계속 속이 안 좋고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아, 글쎄 위암이라지 뭐냐. 일단은 치료받으면 될 것 같다고 하니까 네가 좀 비용 좀 대줘. 저는 그래도 그간 정없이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외할머니가 아프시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초기에 발견돼서 치료만 잘하면 나을 수도 있다는구나. 그리고 너는 올 필요 없다. 이 할미 신경 쓰지 말고 네 일에나 집중해. 지금이 가장 바쁜 시기라며. 이 할미는 이 할미 동생, 그러니까 네 작은 할머니가 간호해주기로 했으니까 굳이 먼 걸음 할 필요 없다. 나도 이게 더 편해. 그러니까 돈만 보내주면 된다. 그래서 모든 비용을 다 대겠다고 했죠. 그리고 다시 한번 할머니가 잘 검사를 받으신 건지 알아보기 위해 같이 병원에 가보자고 했습니다.
할머니, 그럼 나랑도 같이 병원에 한번 가봐요. 일단은 제대로 검사 받은 건지 확인 좀 해보게. 아유, 참, 그 대단니까 그러네. 평생을 너한테 모지게 했는데 내가 이번에도 아픈 모습 보여주면 마음이 많이 아플 것 같아서 그런다. 아, 그러니까 그냥 내가 병원비 청구되는 대로 말만 해줄 테니까 그것만 좀 보내다오. 그렇게 몇 달을 치료 과정을 보내는 중에 필요하다는 돈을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치료가 잘 안 된다면서 나중에는 치료 강도를 높여야 한다고 하면서 돈을 더 많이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상황을 모르고 계속 돈만 보내야 하는 터라 좀 의아한 부분이 많아서 할머니에게 정확하게 검사 결과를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돈만 보내는 게 좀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며칠 뒤 저에게 정확하게 검사 결과에 대해 서류를 찍어 보내주셨습니다. 할머니, 이거 정확한 거 맞죠? 아니, 왜 같이 병원을 안 가려고 그러세요? 아이, 참 괜찮대도. 네 할아버지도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어. 할머니는 그거 괜찮다며 말씀하셨어요. 거듭되는 상황에서 저는 사업으로 바쁜 나머지 할머니에게 더 신경을 못 써드렸어요. 그 부분이 죄송해서 또 돈을 평소보다 더 많이 보내드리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이번에는 입원까지 해야 할 것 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되어 그거 수술하고 치료하려면 입원을 길게 해야 할 것 같다면서요. 이때만큼은 저도 병원으로 가보려고 했지만 또 극구 말리시는 통에 저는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입원하시는 날에도 저는 통화만 겨우 했네요. 예, 돈 보냈니? 아니, 병원에서 비용을 얼마가 미리 지불해야 한다고 해서 말이야. 나 오늘 들어가서 내야 할 것 같으니까 미리 삼백만 좀 보내줘. 알았어요. 입원 잘하시고요. 어디 병원이시라고요? 아이 참, 병원은 알아서 뭐하게. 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 아니, 그래도 병원은 알아야죠. 저번에 서류 보내주신 곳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 거기에서 또 옮겼어. 아, 거기가 좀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말이야. 내가 알아서 하고 있으니까 너는 일단 오늘 입원 들어갈 돈만 좀 보내다오. 이번에도 완강하게 나오는 할머니의 태도에 저는 일단은 입원은 하셔야 할 것 같아서 돈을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연락을 안 하다가 그래도 제 외조 부모라고 할아버지 혼자 식사는 잘하시고 계실까 싶어 외할아버지가 살고 계시는 집으로 찾아갔어요. 가서 저는 반찬거리도 놓고 오고 집 청소도 하고 올 겸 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기에서 너무나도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해야 했어요. 병원에서 입원하고 있어야 할 외할머니가 저희 엄마로 추정되는 사람과 함께 이것저것을 마구 챙기고 있었거든요. 현관문이 열려있어 듣게 된 둘의 충격적인 대화가 저의 귀를 강타했습니다.
아유 참, 그 기집애 그냥 돈 보내달라고 하면 돈만 보내주면 될 텐데 아주 그냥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서 자꾸만 이것저것 묻는다 물어. 너도 단단히 준비해둬. 저번처럼 또 서류 보내줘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주 지애비 닮아서 따지는 거 엄청 잘하네. 아니, 지 할머니가 아프다고 하면 그냥 돈만 보내주지 뭘 그렇게 물었어? 아유, 걱정하지 마요 엄마. 그 사람이 이쪽 사기로는 전문이라니까. 그때도 어떻게 그 의학용어 다 집어넣어가면서 서류를 만들었는지 아주 나도 감쪽같이 속았지 뭐야. 이번에도 단단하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 엄마는 그때 말한 터만 엄마 얘기 잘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너무 놀랐어요. 이 이야기만 들어보면 그동안 할머니는 엄마와 함께 작당을 하고 저에게 사기를 치고 있었던 거였고 그동안 보여주었던 병원 서류들도 전부 다 위조된 것들이었어요. 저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듣자마자 곧바로 할머니를 불렀습니다. 할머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도대체 지금 하시는 소리가 전부 다 무슨 소리예요? 그리고 이 여자 지금 제 엄마인 거예요? 어머나, 아이고 얘야, 너 어떻게 왔냐? 아니, 그, 갑자기 무슨 일로 찾아왔어? 무슨 일이긴요. 할머니 병원 입원하시면 할아버지 혼자 계셔야 하니까 반찬이라도 넣어놓고 가려고 왔죠. 근데 이렇게 두 분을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동안 저 속이신 거예요? 근데 그런 거예요? 할아버지는요? 할아버지도 알고 계셨어요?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하고 따지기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경찰서에 곧바로 엄마와 할머니를 신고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누군가가 저를 저지했습니다. 놀랍게도 저희 할아버지였어요. 됐다! 멈춰! 그만둬! 할아버지! 신고를 하려는 저를 말리시는 할아버지를 보고 저와 외할머니, 엄마 모두 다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다른 의미에서 말이죠. 여, 여보, 당신 지금 일 나갈 시간에 여기에서 뭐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내가 당신 이럴 줄 알았지. 이놈의 여편에 이 정신 나간 거사. 너 이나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빨리. 네? 할아버지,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저더러 나가라뇨. 잘못한 건 저 두 분이라고요. 말 안 들어! 당장 나가지 못해! 할아버지는 막무가내로 저를 현관문 밖으로 몰아내시더니 마당에 있던 이상한 큰 통을 하나 들고는 집 안으로 가서 멀뚱하게 당황해서 있는 두 여자에게 부어버리셨어요. 그리고 그 통 안에 있는 내용물의 정체를 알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뭐야 대체? 놀랍게도 할아버지가 외할머니와 엄마에게 쏟아부은 건 동물의 것인지 사람의 것인지 알 수 없는 오물들과 음식 쓰레기들이었어요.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은 채로 잔뜩 흥분해서 들어가 뿌리셨기 때문에 저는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이 양심도 없는 것들아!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지 딸하고 손녀를 등쳐먹으려 들어! 내가 둘 다 애초에 싹이 노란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막 나갈 줄은 몰랐지. 입 노망난 것들아! 그제서야 할아버지는 휴대폰을 들어 경찰서에 사기꾼들을 잡아놨다며 신고를 하셨어요. 그 뒤로 저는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나와 정말 힘없이 남편의 부축을 받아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같이 지켜보고 겪은 할아버지도 볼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인사도 대충 하고 넘기고는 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더 솔직한 심정으로는 왜 지금에 와서야 이렇게 저의 편을 들어주시고 엄마와 외할머니를 신고해 주셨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혼란스러웠죠. 그런데 집에 가는 저를 할아버지가 잡으시더라고요. 얘야, 이나야, 이 할애비랑 잠깐 얘기 좀 하자. 무슨 이야기인데요? 잠깐이면 된다. 저는 할아버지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 일단은 근처에 있는 카페로 갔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함께 앉아 할아버지를 마주보고 있었고 얼마간의 침묵이 흐른 뒤에 할아버지는 놀라운 것을 저희 앞에 꺼내놓으셨어요. 자, 이거 받아라. 이게 뭐예요? 내가 평생 모아온 돈이다. 솔직히 얼마 안 돼. 내가 그동안 너한테 부모 노릇 못하고 산 게 평생 한이 맺혔었는데 이제야 이렇게 갚게 돼서 정말 미안하다. 네? 아니, 이게 또 뭐예요, 할아버지? 사실 계속 네 할미가 이상했어. 네 엄마는 자꾸 찾아오는 것 같은데 별 소리를 안 하니까 가만 두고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나한테 아프다고 하더니만 병원에 다니겠다고 하더라고. 나도 너처럼 속은 거지. 병원에 같이 가보려고 해도 한사코 같이 가지 못하게 해서 처음에는 나도 그러려니 했다가 나중에는 너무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야. 아프다는 사람이 멀쩡하게 집에 앉아서 온갖 거 다 처먹고 있으니까 그것도 위암인 사람이 말이다. 그래서 좀 더 두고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글쎄 입원을 한다고 하지 뭐냐. 너한테 돈은 있는 대로 다 달라고 하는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 돈 없고 늙은이 할애비가. 그래서 그때까지는 두고 보고 있다가 입원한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이상해서 그때부터 혹시 몰라 집에 씨씨티비를 달아놨지.
내가 지금 용역회사 다니고 있는 건 알고 있지? 그 용역회사 직원 중에서 괜찮은 젊은이 하나 있는데 나한테 씨씨티비 사용법을 알려주더라고. 요즘 핸드폰으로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고 하면서 말이야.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네 할미가 오늘 그러고 있더라. 그래서 순간 눈이 뒤집혀서 우리 현장에서 쓰는 간이 화장실에 있는 오물을 다 퍼다가 음식 물통까지 다 뒤집어 엎으면서 부어버렸지. 그리고 이건 내가 그동안 나중에 너한테 돈이 더 모이면 주고 싶어 모아둔 것들이다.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주기로 했어. 얼마 안 되지만 받아라. 그동안 이 못난 할애비 용서하고. 할아버지는 그동안 정말 저에게 눈꽃만큼도 애정이 있는 것 같지 않았었습니다. 늘 저에게 모진 소리를 해도 그래도 할머니야 말로 저에게 애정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왔었죠. 하지만 할아버지만큼은 저에게 눈길도 주지 않으셨는데 그게 다 무뚝뚝한 성품에다가 저에게 면목이 없어 그래왔던 거라고 말씀하시더군요. 평생을 할아버지가 저 하나만 바라보며 모아둔 통장을 받으면서 저는 그 자리에서 오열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통장을 건네주면서 본 할아버지의 손이 너무나도 주름져 있었거든요. 저는 그 길로 나에게 있어서 친정복이 없다는 생각을 접게 되었어요. 저를 평생을 생각하며 바라봐준 할아버지가 있다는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되었으니까요. 그 뒤로 저는 할아버지에 대한 마음의 응어리를 접고 최선을 다해 효도하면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외할머니와 엄마는 사기죄로 신고가 들어가 계속해서 고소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은 엄마와 할머니는 엄마가 제가 어릴 적 집을 나간 후에도 꾸준히 연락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할아버지한테도 속인 채 말이죠. 평소에 할아버지와 사이가 안 좋았던 엄마는 할머니와 연락하면서 지내왔고 제가 결혼하고 사업하고 있다는 사실도 할머니를 통해 모든 걸 전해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엄마가 만나는 남자에게 버림받자 그걸 본 할머니는 아무리 미워도 당신 딸인지라 엄마가 어떻게든 살게 해주고 싶어 제게 돈을 뜯어내어 엄마가 자리 잡도록 도와주고 있었던 거였어요. 한마디로 잘못된 모정이었죠. 그러다 제가 슬슬 눈치를 채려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삼천만 원을 뜯어내고는 어디론가 떠날 계획을 잡고 있었던 모양이었습니다. 할머니는 하나밖에 없는 딸이 불쌍하고 가슴이 아파 엄마의 범죄와 사기에 가담한 거였고 그렇게 손녀인 저를 두고 본인 딸만 살리겠다고 저를 버리고 이용해 먹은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할아버지가 주신 돈과 제 돈을 보태 저희 집 근처에 작은 집을 하나 얻어드렸어요.
일주일에 몇 번은 들러 반찬도 드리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효도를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그 낡은 집에서 혼자 지내면서 법의 처벌을 기다리고 있고 그 엄마 같지도 않은 여자는 지금 또 제가 신고를 한 걸 알고 도망을 갔더라고요. 대한민국의 법을 우습게 본 걸까요? 보나마나 금방 또 잡혀서 딸을 사기치려고 한 대가를 심판받게 될 겁니다. 물론 가족 간의 범죄는 사기 요건이 성립이 안 될 수도 있어서 불기소 처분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꽤 많으셨는데 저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 인생에서 제가 앞으로 누굴 도와야 하고 누굴 과감하게 정리해야 됐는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었으니까요. 할머니는 아직도 제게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 안 하고 계세요. 그깟 돈 지금껏 키워준 값으로 치면 되지 않느냐고 오히려 제게 소리를 꽥꽥 지르고 계시고요. 저희 엄마 얘기를 하면서도 니네 엄마가 너를 낳지 않았으면 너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았다 라면서 엄마를 두둔하고 있고요. 그런 얘기 하실 때마다 엄마에게 왜 할머니가 어떻게 세뇌를 당하셔서 그러는지 참 답답하기도 합니다. 할아버지는 근처에 모시고 살면서 얘기를 들어보니 그동안 살면서 할머니에게 폭력도 당하고 무시와 폭언에 많이 힘드셨나 보더라고요. 그래도 참고 인내하고 버티며 살았는데 피부치 같은 당신 손녀에게 할머니하고 엄마가 사기를 친다는 사실을 알고는 연을 아예 끊을 각오로 이번에 그렇게 행동하셨다고 하네요. 차라리 남은 인생 혼자 사는 게 더 편할 것 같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 말씀을 들으며 이제는 할아버지의 진정한 가족은 저와 남편이 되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정말 파란만장한 게 많았던 삶은 막을 내렸어요. 그 속에서 나름 진짜 가족을 찾을 수 있었네요. 앞으로는 저희 할아버지한테 평생 효도하면서 살려고요. 또 무뚝뚝하신 할아버지에게 저도 많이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남편도 시부모님들도 할아버지께 모두 잘해드리다 보니 할아버지 얼굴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셨고요. 이게 바로 얼마 전 일이네요. 저는 이제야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항상 행복하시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뭔지 한 번쯤 되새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 가족을 잃지 않도록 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잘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